이번 영상의 주제는 8월달 종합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번 8월에 어떤 일들이 생길지, 그리고 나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8월을 보내면 좋을지 생각하면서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리는 원석을 하나 골라주세요. 다 고르셨으면 1번부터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번 8월에 내가 해결하고자 하는 일, 어렵게 느낀 일에 대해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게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좀 새롭게 알게 되는 인물이 아니라 이미 내 주변에 있던 사람, 정말 친한 친구, 가족, 연인, 혹은 정말 오래전부터 알았지만 왕래는 자주 없었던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랑 갑작스럽게 어떤 대화를 나누게 되면서 내가 정말 여태까지 찾지 못했던, 나를 답답하고 불안하게 만들었던 일에 대해서 어떠한 답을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1번 분들은 이번 달에 내가 정말 뭔가 불안한 게 있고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혼자 마음속에 끙끙 막 이렇게 알면서 가둬두기보다는 그냥 한탄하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나 요즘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해도 정말 그 들어주는 상대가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나에게 어떤 답을 던져준다든지, 갑자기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게 돼서 내가 무언가를 만들게 된다든지 찾아내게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정말 예기치 않게 좋은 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직장을 가야 하는데 정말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랑 아, 나 요즘 사실 백수인데 좀 일자리를 찾고 있어. 그냥 그러고 있지 했는데 너 전공이 뭐였지? 하면서 내 지인 중에 그런 사람 찾는 분이 있어 하고 정말 그 사람을 연결시켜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지금 뭔가 일이 잘 안 풀려서 쩔쩔매고 있는데 우연히 친구한테 그 얘기를 했다가 그 친구가 정말 그냥 장난처럼 이야기를 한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답을 찾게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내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눔으로써 나의 어떤 답답함이 풀려나가진다. 근데 생각보다 그게 너무나 도움이 되는 그림이 있어요. 앞으로 나의 미래에 있어서 정말 그래, 이거다. 답은 이거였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1번 분들은 답답한 부분들, 걱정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잘 주변 사람들에게 그냥 이야기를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과거에 좀 다퉜던 사람에게 8월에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 서로 오해했던 부분들, 좀 서로에게 상처를 줬던 부분들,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좀 내가 먼저 그 사람에게 다가가기보다는 그 사람이 먼저 나에게 다가옴으로써 우리가 서로 오해했던 부분들을 화해하고 서로 속마음을 잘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연락이 끊긴 친구, 가족, 헤어졌던 전 연인, 이러한 사람들도 이번 8월에 연락이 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그리고 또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아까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과거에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 일을 할 때 도와줬던 사람에게 그 사람이 좀 감사의 표시로 일을 줄 수도 있는, 일을 좀 제안할 수도 있는 그러한 어떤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면접을 보러 갔는데 약간 나랑 좀 그래도 학연 지연 이런 식으로 아는 사람이 면접관으로 나온다든지, 잘은 모르지만 어떤 공통사가 있어서 서로 약간 저 사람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있어서 나를 합격시켜주고 더 좋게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번 한 달은 좀 인간관계에 신경을 쓰시면 좋은 어떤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1번 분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밝게 그래 다 잘 되겠지 하면서 친구들하고도 재밌게 이야기하고 나의 어떤 긍정적인 기운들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같이 나눠 갖고 이러한 어떤 모습들이 또 훗날에 정말 좋은 지인들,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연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굉장히 좋은 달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도 사실 좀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정말 재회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과거와 좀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이번 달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Lovers 카드도 두 장이 떴기 때문에 뭔가 나에게 정말 내 마음을 잘 알아줄 수 있는 그러한 인연이 이번 8월에 들어올 수 있다. 특히 이번 달에 좀 이미 만나고 계신 분들은 내가 힘든 일이 있다면 연인에게 조금 의지를 해도 좋고, 내가 좀 새롭게 만나는 어떤 사람이 생긴다면 앞으로 나의 일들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물질적인 이런 현실적인 도움이 아니더라도 이 사람과 만남으로써 나의 마음이 좀 긍정적이게 바뀌고, 그리고 좀 이 사람을 만남으로써 나의 어떤 세상을 보는 눈도 달라지면서 막 새로운 아이디어도 생각나고 마음도 막 설레고 일도 잘 되는 그런 어떤 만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1번 분들은 이번 달에 나에게 들어오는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 이런 어떤 인간관계에 좀 신경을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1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2번을 뽑으신 분들은 이번 8월 달이 내가 열심히 해온 일에 대해서 보답을 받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수확의 계절이죠. 우리가 가을에 막 추수를 하듯이 그동안 정말 내가 이 열매를 갖기 위해서 열매가 맺어지기까지 어떤 시간, 노력 이런 것들을 들인 것에 보답을 받는 한 달이 될 수가 있다. 정말 예를 들어서 내가 7월까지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리고 열심히 어떤 면접을 보고, 내가 혹은 이제 열심히 누군가한테 공을 들였다면 8월에는 내가 합격 소식을 받는다든지, 그리고 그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드디어 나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서 사귀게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공을 들였던 것에 있어서 어떤 합격의 소식, 좋은 소식, 이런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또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들, 내가 정말 이걸 하고 싶은데 이게 가능할까? 이게 될까? 근데 내가 이걸 하면은 사람들이 너 지금 나이 많은 거 아니냐, 늦은 거 아니냐, 여자가 어떻게 그런 걸 하냐, 이런 식으로 막 좀 반대를 했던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안정적인 직장 그냥 계속 다니지 뭘 그만두고 다른 걸 한다고 하냐. 그런데 여기서는 모든 것들이, 모든 어떤 운의 흐름이 너 할 수 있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주변 사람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너는 네가 원하는 길을 가야 해. 그리고 너는 움직여야 해. 그리고 너는 어느 때 분명히 네가 원하던 그 어떤 가치, 그 답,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정말 열심히 해온 것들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번 8월에 그것을 가져가게 될 것이고, 혹은 나 이제 앞으로 내가 원하는 길을 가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꼭 해라, 움직여라, 이렇게 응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열매를 따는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분들이 이번 8월에는 좀 열심히 움직이시는 게 중요한 어떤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뭔가 내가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연락을 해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한다면 이번 8월을 좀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번 8월에 좀 어딘가에 지원을 해보시고 이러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8월에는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열매들이 다른 누군가 참새들에게 뺏긴다든지 아니면 정말 이렇게 물러서 먹을 수 없게 된다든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2번 분들은 이번 8월에 오는 좋은 기회들, 좋은 운의 흐름들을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굉장히 좀 똑똑해지고 현명해지고 금전운도 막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2번 분들은 새롭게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말 아주 좀 사업의 결과가 굉장히 좋게 흘러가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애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좀 아주 롱런할 수 있는, 진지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2번을 뽑으신 분들은 나를 방해하는 무언가가 있어도 내가 의지만 있다면 나는 그것을 이룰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의지, 그리고 나의 행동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한 달이 될 수 있겠다. 그리고 그 전까지 많은 노력을 했던 분들이 있다면 이번 8월에는 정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내 자존심 꽉꽉 눌러가면서 진짜 열심히 했다 이런 분들은 아주 확실하게 좋은 어떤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분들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의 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자가 어떻게 뭐 하냐, 남자가 돼서 이런 말들 다 무시하시고 진짜 내가 원하는 일, 내가 해서 행복한 일 이런 것들 찾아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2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3번에 뽑으신 분들은 이번 8월 달이 전체적으로 자발적인 외톨이, 아싸가 되고 싶은 마음, 혼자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 차오르게 될 것 같아요. 뭔가 다른 사람이랑 굳이 이야기를 하고 싶지도 않고 뭔가 사람들이랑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놀고 싶지도 않은 마음, 혼자 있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좀 강하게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내가 굉장히 어떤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그런 시기도 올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곳으로 이직을 할지, 혹은 정말 새로운 일을 시작할지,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를 포기할지, 다른 일을 할지, 그리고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과 헤어지고 솔로가 될지, 혹은 다른 사람을 만날지. 그런데 여기서는 내가 만약 지금 그런 고민에 놓여 있다면 새롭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새롭게 뭔가 솔로든 다른 연애든 생각하고 있다면 그 다른 길을 선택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태까지 내가 진짜 이것에 대해서 해온 일이 있고, 그리고 은근히 받아가는 보상을 받는 일들도 있고, 돈이라든지 그간의 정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 다른 일을 선택했을 때 그게 정말 나에게 이득이 될까? 내가 정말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까? 한다면 이루어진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3번 분들은 내가 정말 중요한 어떤 선택의 기로에 놓인다면 새로운 것을 찾아 떠나는 것이 좋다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번 달이 수동적이기도 하고 고민이 많이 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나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집착이 생긴다든지 욕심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좀 그런 어떤 집착이나 이런 욕심의 마음들을 많이 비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일에 있어서도 많이 걱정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지? 어떻게 하면 좋지? 그리고 일을 하고 있는 부분에 어떤 주변의 동료라든지 상사라든지 굉장히 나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줄 수 있는데 그것에 있어서는 그냥 저 사람들 그냥 불쌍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부에서 받는 스트레스, 사람에게 받는 스트레스는 저 사람들 그냥 불쌍한 사람들이니까 내가 이해하자. 나처럼 그릇이 큰 사람이 그냥 이해해줘야지. 이러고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고, 또 내가 마음이 너무 좀 감수성이 풍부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과민 반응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의 의도를. 그래서 좀 내가 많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정말 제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어이구 저 불쌍한 사람들 그냥 이렇게 좀 코미디처럼 내 마음속에 코미디를 불러일으켜서 넘어가셔도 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번을 뽑으신 분들은 8월 달이 전체적으로 좀 고민이 많이 생기고 과거가 많이 떠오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헤어진 과거 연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예전에 내가 했었던 바보 같은 행동들 이런 것들이 많이 떠오를 수 있는데 그런 것에 너무 연연하거나 나 자책하거나 나 바보야 막 이러거나 너무 보고 싶다 그 사람 이러지 말고 좀 툴툴 털고 일어서서 내가 하면 재밌는 일, 즐거운 일 이런 것들을 찾아 떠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전체적인 흐름이 나의 어떤 운을 서포트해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믿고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충분히 아주 좋은 어떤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놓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과거에 내가 해왔던 일들, 정들 이런 거 말고 새롭게 나한테 내 마음이 울리는 너 저길로 가야 해 이런 것들 잘 찾아서 떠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자잘한 스트레스들, 사람들이 주는 스트레스, 뭐 업무에서 오는 스트레스, 걱정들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사실 별거 아닌 일일 수가 있어요. 단지 내 감정이 조금 부정적이어지고 조금 감수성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신경이 쓰일 뿐이지 모든 어떤 뭐 금전적인 흐름이나 운의 흐름은 안정적이게 흘러갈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3번을 뽑으신 분들 이번 달에 좋은 결정 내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4번을 뽑으신 분들은 조금 복잡하게 나온 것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번 8월에 나에게 어떤 좋은 기회들이 많이 다가올 수 있어요. 뭐 여러 군데 직장 이렇게 지원한 곳에서 여러 군데에서 연락이 온다든지 혹은 어떤 여러 명의 이성들이 나에게 다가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나한테 기회들이 많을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어떤 직장을 놓고 봤을 때 내가 이제 원하던 직장에서 연락이 와서 면접을 보러 갔어요. 그런데 내가 여기가 너무 가고 싶다 보니까 있지도 않은 성적을 이야기를 한다든지 뭐 하지도 않았던 일을 했다고 거짓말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게 분명히 밝혀져서 내가 좀 망신을 당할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 뭔가 회사를 가고 싶다면 정정당당하게 내가 가진 거, 내가 해왔던 것을 그냥 정정당당하게 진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나 여기 왜 좋냐? 뭐 정말 사실 돈 많이 줘서 좋다. 그냥 이렇게 더 떳떳하게 이야기를 해도 괜찮다. 뭐 이렇게 마음을 속여가면서 그 사람들 비위 맞춰가면서 이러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내가 뭔가 무슨 일을 할 때 나의 진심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게 만약에 연애적인 일이라면 내가 이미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 명의 이성이 나한테도 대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한테 미안해서 혹은 정이 들어서, 그리고 사실 이 사람도 뭔가 헤어지긴 조금 아쉬워서 약간 내가 양다리를 걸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 그게 완전히 들통나서 모든 게 이렇게 다 망가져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차라리 당당하게 나 다른 사람한테 눈길이 간다. 너를 만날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다른 사람을 만나야 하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솔로다 한다면 솔로의 경우에도 여러 명의 사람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이 사람도 괜찮고 저 사람도 괜찮다 보니까 둘을 정말 내가 비밀로 하고 만난다든지 그냥 차라리 떳떳하게 알아보고 있던 사람이 있다. 네가 이것도 괜찮다면 난 데이트할 의향은 있다. 이렇게 떳떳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좀 4번 분들은 내가 무슨 일이던 간에 누군가를 속이고 상처 줄 어떤 행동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자. 만약에 그게 정말 내가 가져갈 일이 아니라면 또 다른 일이 와요. 또 다른 사람이 들어오고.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이 날 어떻게 보든 간에, 나에게 상처를 주려고 하던 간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던 간에 나 스스로는 나에게 떳떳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정당당하게 행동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연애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임자 있는 사람을 뺏어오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은 나한테 상처 준 사람한테 복수를 하려고 한다던가. 그래서 그런 어떤 마음들은 다 좋지 않아요. 그리고 또 나한테 상처를 준 사람들이 있어도 어휴, 저 쓰레기 자식 그냥 불쌍한 놈 이러고 그냥 넘어가세요. 마주하고 상대해줘봤자 내 마음만 복잡하지 그런 사람들은 그냥 차단. 그래서 4번 분들은 좋은 기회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정말 막 속여가면서 얻으려고 하지 말고 정말 정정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행동을 해도 나와 어떤 인연이 있는 일이라거나 사람이라면 분명히 내가 얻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4번 분들은 내가 진심을 다해서 행동을 하자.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쓸데없는 자존심 싸움은 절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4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5번을 뽑으신 분들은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잠시 쉬어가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뭔가 이번 8월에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거, 가져왔던 것들이 끝나는 시기가 좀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번 달이 내가 다니고 있던 회사의 마지막 계약의 달이라든지 혹은 이제 백수의 마지막 달이라든지 아니면 만나고 있는 사람과 이별을 준비하는 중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그동안 오랫동안 가지고 왔던 것이 끝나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에 있어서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것저것 정리하느라 바쁘기도 하고 또 이제 백수였던 분들은 그동안 잘 쉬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어디서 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일을 하러 나갈 준비를 한다. 이렇게도 또 보여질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이제 앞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 일들은 굉장히 즐겁고 희망찬 일들이 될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오랫동안 가지고 온 무언가를 끝내시는 분들은 오랫동안 다녔던 직장, 오랫동안 만났던 사람, 이런 것들을 이제 끝을 내는 분들은 마음이 많이 심란할 수도 있겠죠. 걱정도 되고 내가 앞으로 잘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여기서는 그 새로운 시작이 아주 나에게 즐거움을 가져다 주고 너무나 이렇게 유쾌, 상쾌, <laughs> 통쾌한 마음까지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과거의 어떤 정이나 미련, 내가 쌓아온 것들에 대해서 너무 아파하거나 미련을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또 내가 어디 여행을 간다든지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뭔가 피크닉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즐거운 어떤 모임의 기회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어떤 소식들도 올 수 있기 때문에 4번 분들은 좀 이번 8월에 놀 수 있을 때 잘 놀고 쉴 수 있을 때 잘 쉬는 것이 좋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좋지 않은 인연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그 인연은 과감히 끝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나의 어떤 인내심의 한계도 이번 달에 마지막이에요. 내 주변에 나를 좀 답답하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폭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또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주변에 자꾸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안 좋게 나를 부정적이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다면 내가 확실하게 나서서 내 스스로 그것을 끝내버릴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좀 이제 이번 달에 이런저런 준비나 끝맺음으로 바쁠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아까도 이야기를 했듯이 쉴 때는 확실하게 쉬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진짜 이 공부를 오늘 뭐 12시까지 할 거야. 근데 이제 쉴 때는 좀 확실하게 공부 생각 이런 거 뭐 일 생각 하지 말고 확실하게 주말이니까 난 확실하게 놀 거다. 이렇게 좀 나의 어떤 나 스스로를 너무 막 이렇게 채찍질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너무 하기는 싫고 그래서 하는 것도 아니고 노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하시는 분들은 채찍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놀 때는 놀고 일할 때는 확실하게 일하고 공부하고 이런 어떤 구분들을 확실하게 내려주는 것이 좋다. 그래서 5번을 뽑으신 분들은 내가 오래된 무언가에 있어서 그동안 뭔가 정말 이렇게 끈 하나 정말 붙잡고 가지고 온 것에 있어서 어떤 결단을 내릴 일들이 생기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래된 것은 버리고 새로운 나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그것에 있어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정말 새 출발, 즐거운 일, 좋은 일들이 앞으로 생길 것이다. 이런 마음을 많이 갖고 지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5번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